네, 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자, 엘앤에프 오늘 이 퍼센트 정도 강세 구간에 있습니다. 지금 장 초반에는 한 육 퍼센트 정도까지 강세폭이 컸었는데, 그쵸? 제가 지난주에도 계속 말씀드렸죠. 바닥을 잡고 올라오고 있다. 근데 지금은 장기 이평선의 저항 구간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쵸? 이 구간에서 매물 소화 과정을 거쳐야 된다. 근데 이 구간에서 어쩔 수 없이 돌파를 합니다. 왜? 양극재 기업들의 성장세는 어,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는 이 구조를 갖춰놓고 있어요. 그리고 그게 주도하는 게 뭐 에코프로 비엠이다, 뭐 이, 이 산업적인 부분, 그쵸? 뭐 기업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요, 에코프로 비엠이 양극재 쪽을 한국에서는 리딩을 하고 있는 게 맞죠. 리더예요. 그런데 정부가 이끌어가고 있다. 그게 한국 정부뿐만 아니라 어, 세계 각국의 정부에서 친환경 사업에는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성장산업이라고 부른다. 왜? 정부 정책의 방향이 그쪽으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엘엔에프를 어떻게 봐야 될까요? 자, 주식시장에서 시세가 움직이는 건 선반영의 구조를 갖추고 있다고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 엘엔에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선반영을 받았습니다. 그게 하락 쪽으로. 그쵸? 자, 제가 비교해서 말씀드릴게요. 엘엔에프가 이십삼 년도죠. 이제 작년인데 어, 이차전지 양극재 업체들 중에서 상당히 약한 축에 속했습니다. 근데 원래부터 이차전지 쪽의 강세는 양극재 위주로 진행이 됐다가 지난주에는 원자재 쪽으로 강하게 붙었고 뒤따라서 양극재 업체들의 강세를 보인 그런 상황이 됐었죠. 자, 그런데 엘엔에프는 그것에 대비해서 상대적으로 약한 움직임을 보였었던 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뭐 수직 계열화가 조금 부족했었던 부분, 그리고 어, 테슬라 쪽으로 조금 국한되어 있는 좀 그런 부분이 작용을 하면서 뭐 상대적으로 약한 움직임을 보였죠. 이 상대적인 움직임을 가지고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악재들을 이미 가격 반영을 다 했다. 그렇죠. 그리고 나서 여기 보시면 바닥을 높여가고 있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이런 걸 우리가 뭐라 그러나요? 역헤드앤숄더, 다중바닥. 그렇죠. 자, 그러면 아까 전에 제가 리더라 그랬죠. 거기가 어디예요? 에코프로 비엠입니다. 그렇죠. 에코프로 비엠을 보면 엘엔에프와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엘엔에프는 테슬라 쪽에 약간 좀 치우쳐진 그런 상황이 있고 장점과 단점이 있다. 장점은요, 안정적인 매출처가 확보되어 있다는 것. 단점은요, 마진이 증가하는 부분에서 조금 제한이 걸리죠. 한 군데 쪽으로만 이렇게 특화되어 있다 보니까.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에는요, 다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물론 셀업체나 뭐 내재화에 대한 이슈가 뜨거우니까, 그쵸? 이쪽으로 딱 들어갔을 때 뭐 완성차 업체나 이쪽에서 배터리를 직접 만들 수도 있고, 그리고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나 뭐 삼성 에스디아이, 에스케이온이나 이렇게 해가지고 셀업체들이 있죠. 근데 이쪽에서 양극재를 만들진 않아요. 무슨 얘기냐면 예전에 어 예전이라고 보긴 그렇죠. 원래 내연기관 이 자동차를 만들고 있고 뭐 지금도 많은 비중으로 만들고 있는데 내연기관만 만들고 있었을 때 엔진은 완성차 업체에서 만들었었죠. 근데 엔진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부품들, 그 중에서 핵심 부품들, 예를 들어서 뭐 인젝터 같은 뭐 이런 부품들은요, 보쉬에서 대량 납품을 받았습니다. 자, 그만큼 모든 걸 다 할 수 없는 겁니다. 그리고 보쉬는 인젝터 하나만으로 거의 한 이십 년 정도의 기간 동안 정말 떼돈을 벌었습니다. 시가총액도 완성차 업체보다 더 높아졌죠. 에코프로를 포함해서 양극재 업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양극재 업체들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완성차에서 뭐 그런 식으로 한다? 그거는 지금으로서는 이제 불가능하다고 보여지고요. 상대적으로 가격 경쟁에 붙을 수는 있겠지만 지금은 그런 부분까지 가격 반영이 다 되어 있고, 무엇보다도 엘엔에프 같은 경우에는요. 그쵸? 에코프로 비엠으로 결과적으로 이 시세가 몰리긴 할 겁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는 엘엔에프를 매도하는 게 아니라 매수 구간으로 잡아야 되고요. 그리고 이 매수 구간에서 에코프로 비엠을 기준에서 봤을 때 어떻게 된다는 겁니까? 엘엔에프가 내렸을 때는 에코프로 비엠도 내립니다. 근데 에코프로 비엠이 내릴 수 있는 상황이 지금은 아닙니다. 상승하는 쪽이 상대적으로 평가를 높게 받고 있기 때문에 상승하는 쪽에서는 상대적으로 엘엔에프가 단기 상승폭이 더 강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하락하는 쪽에서는 엘엔에프는 이미 고가도 높지 않고, 그쵸, 저가도 이미 다 낮춰진 상황, 즉 수직 계열화나 뭐 테슬라 관련된 이런 이슈들이 모두 다 희석이 되어 있는 게 십만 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이 가격대입니다. 아직도 늦지 않았다는 겁니다. 본격적인 시세는 고가 돌파를 하면서 진행되기 때문에 아직도 매수 구간으로 잡아야 되고, 그리고 그 기준이 되는 건 에코프로 비엠 또는 포스코 퓨처엠 이런 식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엘엔에프도 그쵸, 이차전지 중에서 지금으로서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와 함께 top pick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물론 에코프로 비엠을 기준에서 보셔야 되겠죠. 상대적으로 가격대를 따질 필요가 없는 게 에코프로 비엠은요, 시가총액이 이십칠조, 이십팔조 지금 현재 가격입니다. 요 정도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그쵸, 지금 추가적으로 떨어질 수 있는 가격대는 최대 이십육만 원으로 거의 한 칠에서 팔 퍼센트 정도밖에 남아있지 않아요. 그런 구간에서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양극재 업체는 엘엔에프가 유일하다. 그래서 지금 리튬 가격이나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지만 그런 부분들을 다 반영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대외적인 여건이나 이런 부분을 싹 다 무시하고 가격대에 집중해서 봐야 될 때가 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주부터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죠. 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기다. 이차전지는 성장한다는 건 그냥 확정적이에요. 단지 성장한다는 최대폭이 어느 정도가 될지는 모르겠으나, 그쵸?
지금 실적에 대한 반영치 그리고 하락폭에 대한 부분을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빠졌기 때문에 하락폭에 대한 부분도 모두 다 반영이 되어 있다. 그래서 가격에 집중하자. 하지만 에코프로 비엠의 기준에서 봐야 된다. 이 부분, 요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얼마에 잡아야 되고 어느 정도 기간 동안 보유를 해야 되는지 그 말씀을 드리기 전에, 그쵸? 연초 이벤트, 연초 이벤트로 여기 소통방, 소통방 안내 말씀을 드릴 텐데 이벤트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오백 분 정도 있는데 제가 일월달, 일월달 계속 인원을 늘립니다. 딱 천 분까지 입장 인원을 늘릴 계획을 세워놨고요. 그리고 일월달 내내 진행을 하지만 특징점이 두 가지가 있어요. 무료로 진행한다. 그리고 딱 한 가지 더, 신고가 종목만 공략한다. 그쵸? 엘엔에프 같은 경우에는 신고가 종목은 아니지만 신고가를 공략하는 이유가 선반영하는 그 구조를 이해하고 있기 때문이고요. 주식시장에는 무조건 선반영 구조를 갖춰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뒤집어서 생각을 해보잖아요. 그러면 엘엔에프 같은 경우에는 뭐가 나와요? 하락에 대한 선반영을 끝마쳤다. 안 좋을 부분을 모두 다 반영을 시켰다. 그럼 신고가를 만들기 위해서 뭘 만들어야 됩니까? 정배열을 만들어야 된다. 이미 정배열을 만들었고, 그쵸? 역으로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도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는 폭이 잡히지 않는다. 최소한 삼월까지는요. 그럼 그때 전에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 그 시작점이 지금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가격대를 이 추적하기 전에 신고가 종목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쵸? 어, 소통방에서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내용 한번 보면요. 일월 이일 날, 그쵸? 와이아이케이, 그쵸? 일월 이일 열 시 개장한다. 그쵸? 여덟 시 오십삼 분에 이야기를 드렸고 아홉 시 사십육 분에, 그쵸? 와이아이케이가 정확하게 나간 부분을 확인할 수 있고 시장가 매수라고 돼 있죠. 시가에 그냥 때려 사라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와이아이케이 이렇게 한번 보면 오늘, 그쵸? 대략 한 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 종가는 구 퍼센트인데 시가 대비해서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자, 근데 이런 매매를 할 수 있는 건 신고가 구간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도체 그리고 바이오 쪽은 제가 계속 강하다고 이야기를 드렸고 와이아이케이 같은 경우에도 그런 범주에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공략에 들어갔다. 당연히 신고가 종목이고요. 실적이 좋아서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실적이 앞으로 좋아지기 때문에 올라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십이월 이십팔일 날 어떤 종목이 진행됐는지 확인해 봐야겠죠. 자, 십이월 이십팔일 레고캠 바이오입니다. 자, 정확하게 확인해 볼게요. 여덟 시 오십이 분, 그쵸? 시장가에 때려 사라. 그냥 시가에 체결시켜라라는 얘기입니다. 레고캠 바이오. 자, 보세요. 오늘은 일 퍼센트대 하락 중인데 이십팔일 금요일 어떻습니까? 하루에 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 구간, 거의 한 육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에서 마감이 됐고요. 당연히 신고가 종목인데 돌파하고 많이 떴죠. 그러면 언제부터 공략을 했을지 정확하게 이십이일 또는 이십일일 날 공략에 들어가야 됩니다. 왜? 우리는 확인해야 되니까. 그쵸? 그래서 쭉 확인해 보면 십이월 이십이일, 그쵸? 정확하게 여덟 시 오십사 분 장 시작 전에 뭐라고 돼 있습니까? 시장가로 때려 사라. 이렇게 매매 진행이 되고 있다. 이십이일 날 보면 요 날이에요. 정확하게, 그쵸? 이십이일 날. 제가 이거 요날, 그쵸? 하루에도 육 퍼센트 정도 수익 마감이 됐는데 항상 스윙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쵸? 그런데 제가 종목이 많아 보이는데 다 중복이에요. 레고캠 바이오 중복되어 있죠. 그쵸? 올려갖고 제가 계속 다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십이일 있죠. 시가 일 점 육, 그리고 종가 육 점 삼사, 그리고 그 다음날 시가 십팔 퍼센트 상승, 고가 이십사 퍼센트 상승, 그쵸? 이십사 퍼센트까지 상승폭을 키웠다. 그런데 여기까지 상승폭을 키웠을 때는 우리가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뭔가 나왔구나. 그게 얀센에서 이 점 이조짜리 기술 수출 계약에 성공을 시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점 이조면요, 레고캠바이오 시가총액이 오르기 전에 일조 삼천억에서 일조 사천억 정도 됐으니까 그것보다 훨씬, 어, 적자 기업에 비해서는 훨씬 더 높은 거죠. 그리고 나서 재료가 나오고 더 올라간 거고. 자, 그만큼 적자 기업인데도 불구하고 레고캠바이오가 이렇게 강세를 보일 수 있는 건 주식시장의 특성이 미래 가치를 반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확하게 신고가 구간에서 돌파 구간을 공략을 한 겁니다. 그랬을 때 제가 재료를 먼저 알았을까요? 아닙니다. 주식시장은 무조건 재료보다 가격이 먼저 움직인다. 재료를 먼저 알았으면 여기 샀겠지, 여기 샀겠지, 여기 샀겠지. 이게 아니란 말이에요. 비싸게 사도 우리가 단기간에 수익을 볼 수 있고, 내가 여기 저가를 정확히 잡았다고 하더라도, 자 보세요. 한 달, 두 달, 세 달 오면 야 이거 갈 수 있는 거냐? 의심이 들기 시작합니다. 그런 부분을 그냥 싹 다 배제하는 거예요. 주식은 최저가를 잡을 수 없고요. 최고가를 잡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몸통만 먹는다. 몸통만 먹었을 때 몇 프로 수익이 난 겁니까? 하루 육 퍼센트, 이십이일 육 퍼센트, 그리고 그 다음날 보세요. 십 퍼센트 추가, 그리고 육 퍼센트, 그리고 이십팔 일 마지막까지 육 퍼센트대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일주일 만에 낼 수 있다. 물론 모든 종목이 이렇게 되는 건 아닙니다. 그쵸? 그 위에 테크윙을 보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테크윙 보세요. 올라가긴 하지만 그 정도의 상승폭은 보이지 않죠. 그만큼 제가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공략할 수 있는 구간을 잡아드린다. 근데 신고가에 대한 이해를 시키기 위해서다. 그쵸? 그 위에 시노펙스 한번 볼게요. 시노펙스. 자, 시노펙스 한번 보면요. 이런 식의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냥 급등했죠. 언제예요? 십이월 이십이일 시노펙스 장 시작 전에 때려 사라. 십이월 이십이일 오천이백 원입니다. 그쵸? 체결가가 지금 얼마예요? 팔천 원 가깝게 된다. 오늘 고가 얼마? 팔천육백 원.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뭐다? 신고가. 그리고 나서 선반영 구조를 따르고 있기 때문이다. 이날만 공략했을까요? 올려서 보면 또 나옵니다. 자, 쭉 올려서 보면, 자, 보세요. 십이월 이십일 시노펙스 올려서 보면 또 나와요. 자, 십이월 십팔일 시노펙스. 그쵸? 이런 매매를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주식시장에서는 무조건 선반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선반영의 구조에는 신고가를 따라갈 수 있고 그런 부분을 공략했을 때 시노펙스 같은 이런 시장의 주도주를 공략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신고가 구조를 이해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이십삼 년도에 뭐 이차전지 막 너무 올라가서 쳐다만 보고 있었다, 고가에서 물렸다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이번 이벤트 때 소통방으로 들어오세요. 제가 무료로 진행을 하지만 한 가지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게 구독과 좋아요. 그렇죠. 구독과 좋아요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그 번호로 소통방 입장 링크를 모든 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바라는 건 구독과 좋아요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초 이벤트 하나 더. 제가 계속 신고가에 대해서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신고가 검색기 어떤 종목을 찾아야 되느냐, 시노펙스와 같은 뭐 레고캠 바이오와 같은 이런 종목들을 어떻게 찾을 수 있느냐, 그쵸? 요 내용으로 다 찾은 거고, 설치와 활용법까지, 그쵸? 제가 상세하게 내용 준비를 해놨고요. 그리고 그쵸? 여기서 나온 종목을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쵸? 그 수익 모델에 대한 부분도 제가 함께 준비를 해놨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 그리고 수익 모델, 그리고 신고가 검색기까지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여기서 매매를 함께 참여하려면 기본적으로 어떻게 돌아가는지 정도는 파악을 해야겠죠. 그래서 이야기를 드리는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종목으로 돌아와서 보면요. 자, 엘앤에프 간단합니다. 고가에 대한 매물 저항 받아야죠. 당연히 받아야 됩니다. 근데 상대적으로 싸다. 그쵸? 어, 엘엔에프의 생산 능력은 에코프로비엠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정도의 생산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쵸? 근데 시가총액은 어느 정도예요? 사분의 일 정도 된다. 그쵸? 충분히 악재가 희석이 됐다는 겁니다. 고가 돌파에 대한 부분은 너무 당연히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고가 돌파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부분에서 적절한 구간에 매도를 하고 에코프로 비엠이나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로 이동하는 게 목적이다. 그래서 지금 내가 물려있다 또는 신규를 고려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얼마에 매수하고 어느 정도 구간에 내가 보유기간을 잡아가야 되는지 그 부분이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자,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준비를 해온 겁니다. 이 내용을 제가 이십 페이지에 걸쳐서 아주 상세하게 준비를 해왔는데, 이 내용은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단기 보유 전략 이 주 안에 수익 전환을 시키는 것, 그리고 이 주 안에 수익 전환을 시키는 것과 더불어서 내가 판단이 틀렸을 수도 있죠. 자, 그때를 대비해서 최소한의 이 보유기간으로 잡고 가기 위한, 그렇죠? 그러려면 가격이 디테일해야 됩니다. 그 가격적인 부분까지, 물론 신고가 기반 그리고 신고가를 만들기 위한 정배열 구조에 대해서 상세하게 제가 어, 내용 준비를 해놨습니다. 요 내용을요, 제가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리면 너무 긴 이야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한 두 시간, 세 시간 정도 이야기를 해야 되고 이 편집도 오래 걸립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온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가격, 자, 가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신고가에 대해서 강조를 드린 만큼 제가 십이월 달부터 어, 집중하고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 이월 달 정도까지 무조건 수익을 내놔야 삼, 사월에 조정이 들어올 때 내가 충분히 피해 있을 수 있고 그때 물리지 않고 기회를 잡아갈 수 있습니다. 그쵸? 그 부분까지 제가 어떤 식으로, 어, 신고가 주도주를 공략을 해야 되는지 어, 내용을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이십사 년도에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신고가 종목에 대해서 강조를 드립니다. 자, 신고가 종목에 대해서 강조를 드리는 건 크게 시세가 발생하는 대시세 종목은 모두 신고가 구간을 거쳐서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장은요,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어요. 그런데 대시세 종목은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그 숫자의 차이가 있을 뿐이고요. 매년 발생을 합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이십삼 년이죠. 일월부터 로봇, 에이아이 시세를 크게 발생을 시켰는데 이미 이십이 년도 중반 후반에 신고가를 달성을 하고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친 이후에 시세가 발생을 했습니다. 이월 달부터 이차전지의 강세가 있었죠. 그런데 이십이 년도에 이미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신고가를 달성한 이후가 됐고요. 대장주가 강한 움직임을 보이다 보니까 그리고 나서 에코프로비엠 그리고 관련된 종목들이 강하게 시세를 내는 시작점이 만들어졌습니다. 삼월부터는 그쵸, 삼성전자와 하이닉스의 강한 움직임이 발생하기 시작했고요. 그러면서 한미반도체가 신고가를 달성을 했고 매물 소화 과정을 대략 한 두 달 정도 거친 이후에 추가적으로 시세를 발생을 시켰습니다. 자, 어떤 종목이든 신고가를 거치면서 대시세 구간으로 들어간다는 거고, 이런 대시세 종목에는 신고가라는 내용을 이해했을 때 이런 상황을 만들 수가 있는데, 자 보세요. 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일 날 정확하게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시작을 했고요. 이때 당시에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가격은 삼만 삼천팔백 원이었습니다. 실제 세 달이 채 되지 않는 보유기간을 가진 이후, 그쵸, 한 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 실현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지만 내가 매수를 잘 했기 때문에 보유기간을 최소한으로 줄여서 가더라도 충분한 수익이 발생을 했다는 겁니다. 언제든지 저가를 잡을 수 없고 고가를 잡을 수 없기 때문에 내가 강조를 해야 되는 건 신고가 이후에 매수하는 구간, 그리고 첫 번째 수익 구간만 먹더라도 다음 종목으로 이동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실제 그리고 나서 삼월 달에 반도체 종목에 대해서 계속해서 제가 강조를 드렸었고, 그런 이후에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오월 달부터 반도체 공략을 시작한 결과, 그쵸, 세 달이 채 되지 않아서 아이에스씨 그리고 한미 반도체까지 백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 실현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는 거예요. 시장은요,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어요. 그런데 대시세 종목은 숫자의 차이가 있을 뿐이고요. 매년 발생을 한다는 거고 분기별로 나오게 됩니다. 물론 이런 종목을 모두 다 잡을 수는 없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요, 두 가지 내용으로 구분이 가능합니다. 첫 번째, 에이아이 반도체 쪽으로 들어가야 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내년 사월에 있을 총선 테마가 지금부터 준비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물론 이 두 종목 모두 신고가 종목에 있는 종목을 공략해야 되기 때문에 신고가 구간에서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건 어떤 상황에서든 불변의 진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은 강프로의 소통방에서 같이 공개를 하도록 하겠고요. 사월 달에 있을 총선을 대비한 대시세 종목은요, 이렇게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내용을 한번 보시면, 그쵸? 큰 폭의 하락을 거친 이후에 장기간 횡보 구간을 거쳤고, 그리고 최근에 들어서 신고가를 만들어냈죠. 이후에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는 구간을 만들기 위해서 눌림목 구간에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은 매집 구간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장기간 매집이 중요한가, 단기간 매집이 중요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선 모두 무시하셔도 되고, 무엇보다 신고가를 갔다는 것 자체, 그리고 변하지 않는 총선 스케줄을 본다면요, 지금부터 내용을 준비를 하셔야 되고 매집 구간으로 계속해서 삼고 있어야 됩니다. 자, 지금부터 물량을 잘 모아 가시면 정말 크게 수익은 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상단에 제 전화번호 확인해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어렵게 찾아놓은 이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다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총선은 바뀌지 않은 스케줄이기 때문에 이 종목 꼭 받아가서 모든 분들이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